안녕하세요. 혜전대학교 제과제빵과 학과장 윤성준 교수입니다. 유권자의 관심과 참여를 바탕으로 하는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에 지역사회의 일원으로 함께할 수 있어 뜻깊게 생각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영상 촬영으로 대체된 것이 아쉽기는 하지만 우리 제과제빵과 학생들이 선거와 투표의 가치를 되새길 수 있고, 더욱이 학생들이 직접 만든 빵을 사회 취약계층에게 전달함으로써 다른 계층의 유권자에게도 오늘 행사의 의의가 전달될 수 있다는 것이 뜻깊게 와 닿았습니다. 앞으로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이 유권자 중심의 정치 문화를 정착시키는 하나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대학을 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제가 바라던 캠퍼스 낭만이 하나도 없었어요. 온라인 말고 빨리 대면 수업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수업을 해서 노트북만 붙잡고 있다 보니까 유튜브 같은 걸 보는 시간이 자연스레 늘었어요. 평소에는 후보자 선거 운동을 하는 그런 곳인 줄 알고 있었어요. 페스티벌에 참여하면서 좀 알아보니 제가 생각했던 것과 많이 달라서 당황스럽습니다. 국회의원 선거 때 투표했을 때도 그렇고 왠지 좀 어려운 느낌이었는데 오늘 페스티벌에 참여해보니 뭔가 생소하고 신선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페스티벌 하면 무엇보다 대학 축제가 생각나고 계절마다 하는 축제. 저는 집이 전주라서 특히 전주 비빔밥 축제를 좋아하고요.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이라는 명칭은 처음 들어봤지만 명칭에서 풍기는 느낌은 유권자가 주도적으로 뭘 해서 정치적인 느낌이 나도록 행사를 한다는 것이에요. 저는 정치를 잘 모르지만 정치하면 항상 제로섬 게임이 생각나서 과연 이것으로 페스티벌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궁금해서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공연도 하고 다른 사람들과 모형 같은 걸 만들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서로 이야기하는 장면을 보고 생각보다 괜찮은데? 하는 마음에 이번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사실 선거관리위원회, 선거, 투표 이런 게 좀 생소했어요. 그런데 오늘 페스티벌 참여하면서 좀 친근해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빵이 좋은 취지로 다른 분들께 전달된다는 게 기분이 좋았어요. 앞으로 이런 행사가 있으면 또 참여하고 싶어요.
친구들과 투표나 선거에 대해 소통할 기회가 흔치 않았는데 오늘 좋은 소통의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든 빵이 사회 취약 계층분들에게 전달된다는 것도 뿌듯했어요. 그분들께서 저희가 만든 빵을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저희의 참여가 유권자 페스티벌의 관심으로 또 더 나아가 정치 참여에 대한 의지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충청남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찾아주셨습니다. 저희 등대의 집 코로나 위기로 많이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거기다가 매년마다 방문하던 가정에도 가지 못하시는 분들 이곳에 다 계십니다. 이 상황에서 이렇게 사랑의 선거빵을 전달해 주심에 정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충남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매년마다 저희 이용자분들의 참정권을 위해서 미리 오셔서 어떤 식으로 선거를 하는 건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그 덕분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소외되지 않고 본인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직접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저희 추석 잘 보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정치가 티비 속에서나 보는 저와는 거리가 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주변 친구들, 부모님, 그 외 사람들과 이야기를 해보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앞으로 이십 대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세대가 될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의견을 대변해 줄 수 있는 대변인들을 잘 찾아서 투표를 하는 것이 좋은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최근에 이십 대의 투표율이 점차 증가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보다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이번 행사 참여 전까지는 투표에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았어요. 이번 행사도 호기심으로 참가한 거였는데 제 친구들이 선거와 투표에 대해 진지하게 자신의 생각을 얘기하는 것을 보고 투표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것이 왠지 모르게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을 계기로 정치 참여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려고 합니다.
청년들이 투표에 참여하는 것이 곧 또 다시 청년 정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생각해요. 다른 친구들도 저와 같은 생각으로 더 많이 투표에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투표는 우리가 어떤 것에 관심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당면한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기를 바라는지에 대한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투표할 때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현실성 있는 그런 공약을 내세우는 후보자를 선택해요.
대부분의 이십 대들이 힘들어하는 취업, 등록금, 월세 등 이런 문제들은 저희 이십 대들의 노력만으로 해결되는 문제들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노력을 넘어 구조적 차원의 해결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투표는 구조적 차원의 문제를 해결할 정치인들을 뽑는 중요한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낼 수 있는 목소리라고 생각해요.
유권자 정치 화이팅!
페스티벌